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귀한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서 맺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의 명령을 내리시죠. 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당시에 토기장이는 그릇 만드는 사람으로 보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토기장이의 집으로 갔더니 한 장면이 예레미야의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 이 토기장이가 보니까 삼 절에 농로에서 일을 한다라는 거죠. 이 농로가 이제 우리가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물레죠. 보통 예전에는 토기를 만들려면은 이렇게 발을 막 구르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러면서 뱅글뱅글 돌아갈 때 이제 토기장이가 그릇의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 주잖아요. 저는 이 농로 하면은 예전에 그 나왔던 영화가 생각이 나요. 사랑과 영혼의. <laughs> 예, 혹시 그 영화 보셨죠? 예, 거기 보면, 예, 아, 우리 김정사님도 그 노래까지 또 하시는데, 그죠? 예, 거기 보면은, 예, 노래가 딱 나오면서, 그죠? 데미 무어인가요? 예, 데미 무어가 이제 앞에서 물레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뒤에서, 그쵸? 예, 그 죽은 남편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만들어주는. 저는 이제 그 장면이 나오는데 아마 그 장면을 생각하시면 되죠. 토기장이가 바로 그 물레에서 이제 그릇을 만드는데, 만들다 보니까 이게 찌그러지거나 본의 아니게 어그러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토기장이가 어떻게 합니까? 사 절에 보니까요, 그것을 터치고 다시 또 진흙으로 이겨서 또 이제 새로운 그릇을 만드는 장면을 본다라는 거죠. 여기 조금 더 이렇게 우리도 이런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초등학교에 가보면 초등학교 미술 시간에 하나 중에 뭐가 있냐면 찰흙을 가지고 뭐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찰흙을 가지고 사람도 만들고 과일도 만들고 그릇도 만들고 여러 모양을 만들어요. 그럼 이제 아이들이 이제 막 만들잖아요. 만들다가 예쁜 모양이 나오면 그대로 굳히는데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예, 남자애들은 막 꽝꽝꽝 찰흙을 그죠? 다시 짓이기고 해갖고 예쁘게 또 다시 자기 원하는 모양을 만들잖아요. 어쩌면 지금 토기장이가 그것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 절에 보면은 이 토기장이는 진흙으로 그릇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느냐? 사 절 마지막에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그릇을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이건 토기장이의 권한이에요. 토기장이의 특권이에요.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데 내가 좋은 대로 만드는 거지 누가 시키거나 누가 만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지 않아요. 본인이 딱 만들었을 때 마음에 들면 그 토기를 잘 구워서 내면 되고, 본인이 봤을 때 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그 진흙을 어기든지 이기든지 해서 다시 새로운 그릇을 만들면 되는 거죠. 바로 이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이 말씀을 보여주신 이유가 이제 오 절부터 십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데, 하나님도 이 토기장이와 같이 하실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주권자예요. 창조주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 하나님을 때로는 우리가 창조주, 때로는 나의 주권자임을 망각하면서 살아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마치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끌어내려와서 나나 하나님이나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토기장이가 그 진흙을 가지고 자기 좋은 대로 무언가를 만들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이 좋으신 대로 이 모든 창조물을 만드시고 섭리하시고 이끌으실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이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을 다음과 같이 강조하셨, 강조했죠. 우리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인데요. 우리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말씀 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 쓸 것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그렇죠? 바울은 토기장이의 권한을 만드는 말하는 거예요. 토기장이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릇을 만들 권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한에 대해서 십일 장에 이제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하나님 주권 사상이 나오는 거죠. 우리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예, 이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세요. 모든 만물의 창조주세요. 그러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은 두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치우실 수 있는 그 권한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토기장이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오 절부터 십 절까지 하나님도 그와 같은 권한이 있는데 그 권한을 하나님께서 때로는요, 약간 우리가 볼 때 희석시킨다고 할까요? 아니면 이 하나님의 권한을 하나님이 포기해야 된다고 할까요? 좀 그런 느낌이 좀 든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권한과 오늘 말씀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바라보시는 그의 자녀들을 대하시는 그 자세는 좀 차이가 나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 그러면은 일종의 굉장히 싫어해요.
하나님이 뭔데? 왜 하나님 마음대로 해? 그런 생각들이 자기도 모르게 은연중에 들어와요. 우리도 때로는 그러한 생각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좀 불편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내 삶의 모든 주권자 되면 내가 싫어도 나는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잖아. 하나님이 그냥 정하시면 나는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잖아. 나에게는 아무것도 뭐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아무 자유도 없네. 그냥 나는 하나님이 이미 정하셨으니까 나는 그냥 따라가야겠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오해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주권만큼 우리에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면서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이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우리 자유의지라는 것은 신학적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 그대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자유를 주셨어요. 이 자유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부분을 내가 하기로 결정하거나 나는 그것을 하지 않기로 내가 그것을 거부하거나, 이 모든 권한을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주세요? 우리 사람에게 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때로는 우리의 자유의 의지가 야, 충돌하는 거 아니냐? 나는 일로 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우리를 이끌어갈 때 야, 이게 과연 이끌어지느냐? 우리는 굉장히 헷갈리고 때로는 그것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 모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자유라는 걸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을 것도 하나님이 아시지만 때로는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은요, 하나로 합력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큰 뜻 안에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선한 부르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근데 어쩌면 이 말씀을 보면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부분을 우리에게 조금 더 쉽게 풀어주고 있는 거죠. 특별히 이 자유의지가 가장 잘 드러난 성경에 어떻게 보면은 말씀을 찾으라고 한다면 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언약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죠. 그리고 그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시내산으로 이끄셨어요. 그리고 시내산에서 이끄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주시죠? 율법을 주세요. 그리고 이 율법을 주심으로 그들과 하나 이제 언약을 맺는 거예요. 즉, 이 모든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너희가 지키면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그 땅에서 너희를 복줄 것이다. 그러나 만일 이곳에 기록된 것을 너희가 지키지 않으면 나는 너희가 정말로 그 땅에 이른다 할지라도 그 땅에서 너희를 쫓아낼 것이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화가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너희가 이 말씀대로 행하겠느냐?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안을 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제안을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우리가 가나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그 사명을 준수하겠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요? 자신들의 의지로 그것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아요. 이 가나안 땅을 이제는 다 정복하고 이제 여호수아가 죽기 바로 직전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그들 앞에 하나님과 그들 가운데 결단을 촉구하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길 것이다. 너희도 오늘날 택하라. 너희가 하나님을 섬길 것이든지 아니면 하나님 외에 이 땅에 있는 다른 신을 섬길 것이든지 둘 중에 너희도 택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에게는 하나님께서 바로 이와 같은 놀라운 자유라는 걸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뭐랄까요, 가축이 코에 정말 이것을 꿰매 가지고 그 주인이 이끌리는 대로 싫은 대로 억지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따르겠다라는 정말로 그와 결단의 마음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이 놀라운 자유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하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 자유의지를 전혀 훼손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우리가 선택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무리 해석해도 어 뭐랄까요? 잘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그렇죠. 어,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했는데 여전히 <laughs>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일 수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 그리고 인간의 자유의지. 세상에서는 이 두 가지가 도무지 양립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강조가 되면 인간의 자유의지는 훼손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인간의 자유의지가 강조되면 하나님의 주권은요, 훼손될 수밖에 없어요. 이 두 가지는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이런 영역들이 참 많이 있어요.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삼위일체. 하나님은 한 분이세요. 그 한 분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세요. 이 삼위는 각각 독립적으로 완전하신 하나님이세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아이들한테 얘기하면은 세 분의 하나님이에요. 근데 우리는 유일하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으로 고백하잖아요. 이것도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것은 이런 거죠. 특별히 우리는 시간과 공간이라는 이런 제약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러니 우리는 한 시대를 살아가면 우리는 다른 시대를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에 선재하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공간과 때로는 시간의 그런 어떤 법칙을 어쩌면 하나님은 구애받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 가지 방면으로 그 하나님을 설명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아무리 많이 설명해도 그 하나님을 우리의 인간의 이성으로 완전히 깨닫는 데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때로는 우리가 아직 이성적으로는 납득이 안 돼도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가지가 나중에는 하나님을 만나뵐 때 온전한 해결함이 되겠죠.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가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알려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필요가 되어져야겠죠. 제가 예전에 어, 청년들한테는 한번 설명을 해봤던 적이 있는데요. 어, 하나님이 어떻게 모든 어, 시간, 그쵸, 과거와 하나님께는 과거가 오늘 같고 미래가 오늘 같고 하나님에게는 이 차이가 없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에게는 시간의 차이가 없어요. 하나님은요, 무소부재, 하나님은 모든 것에 편재하시는, 어쩌면 하나님의 공간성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그 하나님의 그와 같은 것을 부인하지 않아요. 근데 이것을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근데 예전에 어느 교수님이셨던가요? 한 분이 그런 설명을 한번 해주셨는데 어, 저는 그 설명이 참 많이 와닿았어요. 이런 거죠. 가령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이게 우주예요. 우주의 시작이 있고요. 우주의 끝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을 많은 사람들은 어디에 두고 있냐면 하나님을 이 우주 속에 있는 분으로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당연히 한 곳에 시간과 공간에 제약이 되는 거죠. 근데 그분의 표현이면 하나님은 이 시공간 밖에 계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초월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초월하신 하나님은요, 동시에 이 우주를 보면 처음과 끝을 한 번에 보실 수 있어요. 초월하신 하나님은요, 이 우주를 한 번에 다 두루 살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그러한 어떠한 시간과 공간에 초월하신 하나님을 설명하는 거예요. 어, 저는 그 설명이 굉장히 어, 이해가 됐어요. 야, 그래. 하나님을 자꾸 우리가 시간 안으로, 공간 안으로, 우리와 똑같은 이렇게 제약으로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묶다 보니 그 하나님을 자꾸 우리의 수준으로 생각하겠구나. 하나님은 이 땅에 정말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오신 경우가 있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정말로 그 하나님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본래 모습은 이 시공간에 얽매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초월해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고 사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늘 말씀도 보면 이 주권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 인간의 자유의지가 어떻게 병립, 이게 나란히 갈 수 있어. 이게 해결이 안 되는 문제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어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는 이와 같은 분이, 이와 같은 존재야, 이것을 말씀해 주실까? 하나님이 정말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칠 절부터 십 절이에요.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하려고 하나님은 토기장이의 집으로 예레미야를 보냈고 그 토기장이가 가지고 있는 그 권한처럼 하나님 이와 같은 권한이 있음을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말씀은 칠 절부터 십 절이죠. 특별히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 만일 하나님이 그렇게 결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이 나라를, 민족을 선택하고 무너뜨리겠다. 이것은 당연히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렇지요. 그런데 어, 팔 절, 만일 내가 그 말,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자기의 주권을 철회하겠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계획을 철회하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리기로 했던, 그들을 뽑아내기로 했던 그 심판, 그 재앙으로부터 하나님은 돌이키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한 번 정하시면, 한 번 계획하시면, 하나님이 한 번 마음 먹으시면 하나님은 당연히 그것을 밀고 나아가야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들이 회개만 한다면, 그들이 돌이키겠다면 내가 내 마음을 그들로부터, 내가 그 재앙으로부터, 심판으로부터 내가 거두겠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은 계속 구 절에도 이렇게 말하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 어쩌면 이스라엘을 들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가나안 땅에 세우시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계획하셨으니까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하나님은 내가 그렇게 했다 할지라도 너희는 내 백성이야. 내가 택했어. 내가 구원했어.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에 들였어. 내가 너희를 책임질 거야 라고 분명히 말했다 할지라도 그들이 악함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청종하지 아니하고 뜻을 돌이켜 하나님을 거역하면 하나님도 그들을 어떻게 해요? 포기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내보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향하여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복을 거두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어쩌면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는 하나님은요, 차이가 있죠. 분명히 하나님은 주권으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려요. 근데 이 모든 주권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도 우리 인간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 어떠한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이 때로는요, 하나님의 뜻을 거두시기도 하고 거두셨던 하나님의 뜻을 다시금 하나님께서 돌이키시기도 하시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이 가장 분명한 예가 어디냐면 요나서에 나오는 거죠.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시죠. 가서 니느웨에 가서 외쳐라. 이 니느웨의 죄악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이 니느웨 성을 내가 무너뜨리겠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주권은 정말로 죄악에 찌든 이 니느웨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 니느웨는 당시에 앗수르의 수도였죠. 그러니까 굉장히 부귀영화가 몰려든 만큼 세상적으로 많이 타락하고 하나님 앞에 그 죄악이 관영했던 하나님의 멸망을 코앞에 두고 있는 도시, 이 니느웨를 하나님이 멸망시키겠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의 계획은 분명해요. 그들에 대한 멸망이 이미 선포되었어요. 그런데 요나가 어떻게 해요? 가기를 주저하잖아요. 요나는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거예요. 요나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내가 너희들을 혼낼 거야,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너희들을 정말로 내가 이 땅에서 완전히 뿌리채 뽑을 거야. 그런데 하나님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거를 들어주신다라는 걸 요나는 알아요. 그래서 요나는 니느웨를 가기를 거절하는 거죠. 그는 도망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니느웨를 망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요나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처럼 하나님께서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에게 그 재앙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온 백성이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돌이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리시고자 하는 멸망을 어떻게 해요? 거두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 칠 절과 팔 절처럼 내가 어느 국가나 민족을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그들이 돌이켜 회개하면 내가 그들을 향하여 주었던, 허락했던 그 재앙을 내가 거두어 갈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뜻을 가지고 때로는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망하고 잘못된 길에 서 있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우리가 혹시라도 잘못된 길에 가서 하나님 앞에 회초리를 맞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제가 그와 같은 죄악을 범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그 기회를 허락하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세요? 한번 뜻을 정하면 결코 변개하지 아니하고 무조건 그 사람에겐 심판과 때로는 그 사람이 어떠한 상황에 있어라도 그 사람은 무조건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떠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이 스스로 자신의 뜻을 거두기도 하시고 때로는 그것을 바꾸기도 하시고 어쩌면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 말씀을 이제는 예레미야가 다 들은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십일 절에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가서 이것을 전하라 라고 말하는 거죠. 예레미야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에게 가서 이 말씀을 전했을 거예요. 토기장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정말로 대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이들에게 다 전했을 거예요. 그들에게 증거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말씀을 전하라 하신 데에는 그들이 뜻을 돌이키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이스라엘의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결정합니까? 그것은 내 생각이고 그것은 우리의 계획하고 전혀 다르고, 그러니 그 예레미야가 때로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은 네가 알아서 하고 우리는 우리의 길 갈 거야. 우리의 삶에 대해서 건드리지 마. 이것이 그들의 결론이었어요. 그리고 십삼 절부터 이어지는 이제는 십팔 장의 마지막의 부분은 어떠한 내용으로 이루어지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얘기를 들은 하나님의 한탄이에요. 그렇게 기회를 줌에도 여전히 그것을 기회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왜곡하고 더욱더 완악하게 하나님께로부터 돌이키는 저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한숨소리가 들려요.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너희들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너희들이 져야지. 그래, 너희들이 악한 길로 가기로 했으니 악한 자에게 주는 그 재앙을 나도 그대로 너희에게 응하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한 이 악한 자들은요, 이 말씀을 전해준 이 예레미야를 고깝게 보는 거죠. 그 예레미야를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이 예레미야를 어떻게 해서든지 제거하려고 그들이 또한 예레미야를 호시탐탐 노리기 시작하죠. 이와 같은 내용이 이제 뒤에 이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분명히 더 나은 자리로, 더 나은 행복으로, 더 나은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는데 이스라엘의 완악함은 자꾸 더욱더 하나님 앞에 삐딱하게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나님의 뜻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게 창조하셨잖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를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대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생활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온전한 뜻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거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그들에게 그 책임을 물으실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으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우리의 삶이 당연히 우리도 하나님 앞에 책임져야 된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이 악한 마음대로 완악한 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책망 가운데서는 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내 삶을 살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내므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또 칭찬하시는 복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계속 저와 여러분들을 다듬어 가실 거예요. 채찍도 그치지 않으실 것이고 칭찬도 격려도 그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은 계속 저와 여러분들과 어쩌면은 실랑이를 벌이실 거예요. 그래, 가만 안 둘 거야. 그래, 잘했어. 너 또 시작이야. 그래, 이번에는 안 할 거지. 하나님은 계속 실랑이를 하셔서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으로 좋은 것으로 우리를 온전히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이스라엘처럼 악한 마음 갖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잘못할 때 책망하시고 결코 그 책망을 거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어쩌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그렇게 오해했습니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심을 우리에게 오늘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우리의 행위를 바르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배해 두신 유익하고 좋은 것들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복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며 저들의 완악함처럼 우리도 완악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순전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